아이.
십이월은 바로 딸기 계절입니다.
겨울은 딸기. 그래서 저희가 특별히 딸기 디저트를 준비했어요.
비주얼도 좋고 맛도 좋은 딸기 디저트로 열심히 찾아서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그러면 딸기 먹으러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고!
고! 여기는 청담에 있는 노티드입니다. 딸기. 어, 이것도 이쁘다.
하나랑 아, 이거 좋아요?
그래. 요거랑 요거. 헉, 웬일이야?
진짜 예쁘지?
딸기 밭인데?
어.
와.
이거 진짜 맛있고요. 저거 이 아이, 이거 뭐지?
우와.
어? 이름 바꿨네? 퓨어 크림 딸기 케이크 주니어.
오. 와, 딸기다, 딸기. 짠! 노티드 딸기 크루아상, 딸기 크로플.
크림 크로플, 딸기 크로와상 사천오백 원, 딸기 밀키 크로플 사천이백 원.
근데 되게 작다, 이거.
되게 작지?
응.
아, 이게 크로와상은 잘못 자르면 진짜. 하지만
카페스타그램처럼 잘라봐.
난 카페 스타그램 못해. 술 스타그램 할 거야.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 안에 슈크림도 들어있다.
음, 어, 그러네.
오늘은 딸기 노티드.
아, 노티드 너무 자주 오는 것 같은데.
근데 딸기는 노티드지.
근데 잘 만들어요. 아, 뭐야.
음.
빵밖에 안 먹었어.
근데 빵 맛있다.
음.
음. 음. 맛있다.
역시 행복해지는 우유크림. 아이고.
음. 크로와상에 우유크림에 딸기. 약간 빅먹.
근데 딸기가 좀 셔요.
음, 아직은?
응, 응.
음. 그래도 맛있네.
바삭해.
음.
썸남과는 비추, 남편과는 추천. <laughs> 돈 떨어져도 어떡할 거야?
어때?
어떡, 어쩔 거야? <laughs> 근데 크림 대비 딸기 양은 좀 적은 것 같아. 딸기가, 응.
이미 다 먹었어, 지금 딸기를. 네. 우리가 잘못 주문한 거. 크로, 크로플을 시킴.
응. 그냥 비주얼만 보고 그냥.
음.
얘는 좀 바삭함은 없는 것 같아.
음, 약간 좀 눅눅하다.
근데 들어간 건 똑같아요.
음.
나 이게 더 맛있어.
더 달달하다.
응, 약간 그 설탕을 이렇게 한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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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먹기는 이게 더 편해요. 이렇게.
딱. 음. 아까 와플 같은 느낌?
응.
안에 슈크림이 있어가지고 슈크림 플러스 생크림 맛나.
응. 근데 크림이 너무 많아서 김치 생각나.
응?
김치 생각나.
음.
그렇지 않아?
맛있겠다.
응.
저의 픽은 트러플.
Good.
발루토 티비. 짜라란. 우와.
여기 안에도 있네.
이 와플. 헉, 우와, 진짜 예쁘다.
딸기가
우와. 트리 같아.
아이스크림도 있어.
헉, 크리스마스 트리 같아. 우와. 와. 진짜 예쁘네.
자, 발루토의 딸기 와플이고요. 만 육천팔백 원이라는 다소 충격적인 가격이지만 생각보다 꽤 높아.
어.
어, 높이감이 좀 있어요. 네, 약간 이 정도. 크긴 하지.
응, 진짜 커. 네 얼굴만 해.
음. 딸기 퓨레가 올라가고 딸기 아이스크림이 박혀있고.
음.
엔터.
썸네일하게 나 놀란 표정 한 번만 찍어줘. <laughs> 됐어.
안 쓸 거지?
<laughs> 쓸 거야, 쓸 거야.
안 쓰면 찐따라고.
와.
근데 둘이 와서 먹긴 조금 그렇고 한, 어, 세네 명 정도 나눠 먹긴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네 명. 어. 도전! 야! 와우. 어머, 어머. 어머, 어떡해. 이렇게.
동그라, 진짜.
이렇게.
음, 딸기가 단지는 모르겠어. 왜냐면 여기 퓨레가 있어서.
음.
근데 우유 생크림이야.
음.
크림이 싸구려가 아니고 녹는 생크림. 음, 너무 맛있어요.
음.
약간 핑거푸드 먹는 느낌이야.
이렇게.
오! 이게 딸기 아이스크림도 있어요, 이렇게.
여기 아이스크림 있어서 이렇게 우유 해가지고 이렇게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 와플?
음. 엄청 와플 잘하는 와플 가게에서 진짜 바삭하게 잘 구운 그 맛이야.
응, 응, 응. 음.
음, 핸드폰에 담길지 모르겠지만
음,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진짜 바삭한 와플에 진짜 맛있는 우유크림, 딸기. 무조건 맛있다.
딱 다 맛있는 조합.
음, 아, 진짜 맛있는데?
단점이라면 가격. 아이스크림 무슨 맛이야?
솔직히 생긴 거는 고깃집 가면은 이 퍼주는 그 딸기 아이스크림인 줄 알았거든?
어, 맞아. 나 그 생각인데. 어, 어, 어. 아니야? 괜찮아?
딸기 지분율이 굉장히 높은 딸기 아이스크림이야. 근데 생긴 거는 <laughs> 참새 같아.
오,
야, 먹어봐. 진짜 맛있어.
오, 오케이, 오케이. 음,
음.
진짜 바삭하다.
그치?
응. 내가 봤을 때 일부러 많이 구우신 것 같아.
음.
응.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
음.
대화해보니까 그런 거 없어.
생각보다 조금 새콤한 딸기다.
어, 그 맛 아니지?
응, 응, 응. 약간 샤벳, 샤벳 맛?
어.
응. 그리고 안에 좀 쫄깃해요. 이렇게.
어, 그러네.
어, 쫄깃?
겉바속촉.
응, 응.
비싸긴 하지만 한 번쯤 먹기 괜찮지?
응. 와플을 잘 구워.
짜라란! 여기는 뚝섬에 있는 플레이트 D입니다.
이거 먹으러 왔어요.
예쁘다.
짜잔.
예쁜 딸기 케이크. 예쁜 딸기 케이크.
말할 수 있는 문장이 그거밖에 없어.
너가 해봐.
굉장히 신경 많이 쓴 플레이팅 디저트. 꿀디.
이거 얼마인지 아세요? 구천구백 원이에요.
구구 크러스터. 와.
그리고 여기 좀 특이한 게 에이드 위에 샤베트 같은 아이스크림을 올려줘요.
띠로리. 오.
짜잔! 이 안에도 딸기가 들어있는 것 같아. 어? 이거 안에 막 뭐가 씹히는데? 뭔지 모르겠네?
딸기 아닙니까?
아니, 그런 거 말고. 아, 코코넛.
코코넛.
코코넛 슬라이스한 거 있잖아.
음.
그게 이렇게 씹히고 아까 마스카포네 치즈가 들어간다 했거든? 그래서 약간 좀 그냥 생크림이 아니라 좀 진한 맛이 나는 것 같아.
크림치즈 같아?
어, 좀 진한 맛이 나. 아, 근데 아몬드가 엄청 많이 씹힌다. 아, 코코넛, 코코넛.
되게 어디서 맛보기 힘든 그런 조합이긴 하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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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왠지 겨울이랑 좀 잘 어울리는 케이크 같아.
음,
여기다가 초 하나 꽂아놓고 크리스마스 때 파티하면 좋을 것 같아.
연말 파티 하면 좋죠.
오, 코코넛 케이크인데?
그치? 코코넛 엄청 씹히지?
응, 응. 그냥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케이크 맛이야.
응.
근데 좀 느끼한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별로 선호하지 않을 것 같아요.
아, 진하지?
왜냐면 코코넛 자체도 조금 느끼한 맛이 있고 이 크림 자체도 조금 느끼한 맛이 있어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조금 어?
음, 음,
왜 이렇게 니글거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서 에이드 같이 먹으면 괜찮은데 내 입맛은 조금 느끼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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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계속 느끼함이 돌아. 음. 그나마 딸기가 상큼해서 잡아주기는 한다.
맞아. 딱 인스타 감성이야. 낮에 오면은 사진 건질 수 있을 것 같아.
음. 아, 근데 진짜 처음 먹어보는 케이크 맛이야. 생크림은 저, 진짜 아니야. 응, 봐봐, 보여?
어, 헐, 몰랐어.
보여?
뭐야, 씨, 개 많이 들어있네.
응.
이거 충격적인 사실. 이게 다 코코넛이었어요.
응.
이거 해시 브라운 같이 생긴 요놈이 코코넛이었어.